안녕하십니까. 국가정보학을 가르치고 있는 민진규라고 합니다. 국가정보학이 이천육 년부터 국, 국정원하고 군무원 시험 문제에 포함된 이후에 한 십 년 이상 많은 내용들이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어, 이 부분들을 가지고, 어, 이천십칠 년도, 어, 시험 문제를 대비할 수 있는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그 국가정보전략연구소 소장이고요. 그 국방부 정보부대 정보분석관 출신입니다. 그 지금까지 이천육 년부터 뭐 비즈니스 정보전략, 뭐 국가정보학, 총성 없는 정보전쟁, 전략적 메모의 기술, 국정원 합격 가이드북, 탐정 가이드북, 위대한 직장 찾기, 뭐 이런 다양한 한 삼십여 권의 책을 집필했고요. 국세청이라든지 경찰청, 삼성전자, 군부대, 뭐 각종 대학들 다니면서 지난 십 년 동안, 어, 강연을 하면서, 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국가정보학은 일반적으로 학생들에게 굉장히 생소한 학문인데 그 크게 세 가지 파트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국가정보학의 이해, 두, 이, 두 번째는 국가정보기관의 비밀활동과 역할, 세 번째는 국가정보기관의 이해와 발전 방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가정보학이 도대체 뭐냐? 국가와 정보와 국가정보가 뭐냐? 국가정보학이라는 학문이 왜 새롭게 생겨났느냐? 정보 생산자가 누구고 정보 소비자가 누군지, 정보를 어떻게 수집하고 분석하고 생산하는 과정들을 아는 것이 일 편의 국가정보학의 이해고요. 이 편에서는 그럼 국가정보기관들이 어떤 활동들을 주로 하고 있는지, 비밀공작 활동이나 방첩, 경제정보활동, 그리고 구일일 테러 이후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테러와 국제범죄, 그 다음 정보전쟁, 우리가 디도스 공격을 해서 청와대 홈페이지가 마비되고, 뭐 한나라당 홈페이지가 마비되고, 뭐 어떤 특정 언론사의 홈페이지가 마비되고 자료가 유출되고 하는 이런 것들이 다 전부 다 정보전쟁에 관련된 부분들입니다. 그럼 이런 영역에 국가정보기관들이 무엇을 해야 되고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십이 장은 국가위기관리. 국가가 전쟁을 피할 수 있는지, 국가가 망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기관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고 어떤 정보들을 수집하고 최고 정책결정권자에게 어떤 정보를 제공해줘서 어떤 정책을 결정하게 만들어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이 제이 장 국가정보기관의 비밀활동과 역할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삼 장은 국가정보기관들이 우리나라 국가정보기관들의 역사는 어떻게 되고 다른 나라 국가정보기관들의 역사는 어떻게 되고 각각의 정보기관들은 어떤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포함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뿐만 아니라 북한, 주변 사강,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그 다음 정보기관들의 모체를 만든 선진국이라 볼 수 있는 영국과 프랑스, 독일, 그리고 우리나라 정보기관들이 가장 많은 벤치마킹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정보기구들, 이런 내용들, 그 다음 그 국가정보기관들의 변화와 정보협력, 민주적 통제와 균형. 정보기관들이 우리가 이천십이 년 대선 때도 국정원이 댓글을 달았다, 달지 않았다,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발생했는데, 과연 이런 것들이 국가정보기관들이 해야 되는 임무인지 아니면은 어떤 일탈 행위인지, 그러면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하려면 어떤 제도를 만들어야 되는, 어떤 법률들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민주적 통제와 균형입니다. 그리고 국가, 대한민국의 국가정보기관이 정말, 어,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갈 수 있도록, 어, 큰 역할을 하기 위해, 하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핵심 과제가 있는지, 정말 우수한 직원들을 뽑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수천억 수조 원을 들여서 첩보 수집기를 수-, 도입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은 중요한 업무를 해외 아웃소싱 해야 되는 건지, 요즘 이슈가 되는 것처럼 일본과 정보협력을 맺어야 되는 건지, 정보 공유 협정을 맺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중국의 사, 중국이 사드를 반대하니까 우리가 중국의 요구를 들어줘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일, 미국하고 우리가 더 밀접하게 연관돼서 군사적 협력이나 정보협력을 강화해야 되는 것인지, 그게 우리나라가 살아남는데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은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더 장애물이 되는 건지, 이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보는 게 국가정보학의 전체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장, 일 장은 그 정보의 유래와, 어, 정보의 유래와 정의, 정보에 대해서 정의, 학자들이 정의한 내용은 뭐냐. 주요 우리나라는 정보에 대해서 역사가 일천하지만은 미국이라든지 영국이라든지 프랑스라든지 독일이, 일본의 선진학자들이 정보가 도대체 뭐냐, 이런 정의한 내용들, 그 다음에 자료와 첩보의 정보의 구분, 정보의 질적 요건과 효용. 뭐 우리가 인터넷을 정보의 그 바다라고 얘기하지만 쓰레기가 있다는 거죠. 전부 쓰레기라고 그러는 대부분들이. 그러면 정보가 질적 요건을 갖추기 위해서 어떤 어떤 것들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정보의 중요도는 어떻게 우선순위를 결정할 것인지, 정보를 어떻게 분류할 것인지, 동서양의 주요 전략가들은 누구인지, 정보의 순환 단계, 그 다음에 주요, 주요 학자들이 얘기하는 정보의 순환 단계, 정보의 순환 단계들의 각각의 특징들의 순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보라는 게 우리는 지금도 너무 많이 씁니다. 매일매일 정보합니다. 그죠? 어, 인터넷에 있는 각종 정보들, 뭐 국가정보, 기업정보, 개인정보, 뭐 농업정보, 제조업정보, 뭐 우주정보, 모든 걸 정보라고 그러는데, 뭐 하다 못해 부동산 정보도 부동정보라고 얘기하는데, 이, 이런 용어가 과거에 우리나라에는 없었다는 겁니다. 이 정보라는 인텔리전스라는 게 들어온 것이 프랑스의 적정에 대한 보고라는 내용을 일본에서 메이지 유신 이후로 일본의 학자들이 번역해서 사용하다가 이게 한국에서 일제시대 때, 어, 들어오다가 일제시대 때 어, 한반도에 상륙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거에는 군, 군부대라든지 정보기관들만 이런 용어를 쓰다가 해방 이후에만 민간에 지금 현재 널리 사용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은 인포메이션을 우리가 정보라고 그럽니다. 아이티 그러죠. 아이티. Information Technology를 얘기하는데 아이티는 우리가 정보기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보통신, 정보기술, 이거 인포메이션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정보 전문가는 인포메이션을 첩보라고 그러고 어, 일반인들에게는 날리지, 지식을 정보 전문가들은 인텔리전스, 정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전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이런 과정, 정보가 엄청나게 모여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고 세상에 대한 직관을 주고 더 정확한 내용들이 축적이 되면은 그때 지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지혜를 가진 사람을 우리가 성인이라고 그런 거고요. 지금까지 일만 년의 인류 역사에서 몇 명 성인이 몇 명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wisdom의 단계까지 간 인간들이 별로 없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정보 전문가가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바는 wisdom입니다. Wisdom. 우리가 많이 사실이라는 얘기도 많이 씁니다. 사실, 사실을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이런 사실이라는 말을 많이 쓰지만은 사실이라는 게 팩트라는 게 뭐냐? 진실하고 거짓하고는 관계없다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를 얘기하는 게 팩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대부분 진실이라고 잘못 알고 있다는 거죠. 팩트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모든 정보는 팩트에서 기반을 한다는 거죠. 팩트에서. 그래서 마크 앤 로엔탈은 정보와 첩보의 차이성은 비밀이라고 했습니다. 비밀성. 그래서 첩보는 누구나, 누구나 인터넷이라든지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누구나 수집할 수 있는 것이지만 정보는 가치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비밀스럽게만 수집할 수 있고 소수의 사람만 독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정보에 대한 정의는 도대체 누가 무슨 얘기들을 했느냐. 셔먼 켄트라는 사람이 가장 많은 얘기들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그 씨아이에이를 만든 사람입니다. 씨아이에이 모든 구조라든지 정보 분석 업무라든지 각 정보기관의 역할 분담이라든지 정보를 활용하는 방법이라든지 수집하는 노하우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학문적으로 가장 체계를 세운 사람이 셔먼 켄트입니다. 켄트는 정보는 지식이며 조직이며 활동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이후에 아브람 슐스키라든지 제니퍼 심스라든지 마크 엠 로엔탈, 로크 앤 존슨, 파라고, 리첼슨 이런 사람들이 주요한 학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한 내용들을 모든 것을 다 정확하게 외워서 시험을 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은 아브람 슐스키는 국가안보, 그래서 국제정치학자입니다. 이 사람은 아, 이 사람은 안보에 대해서 뭐냐, 국가가 국가가 안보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어떤 외교 전략을 수립해야 돼, 어떤 정치, 국제 정치 역학 관계에서 어떤 외교적 정책을 선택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얘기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국가안보라는 얘기 나오면 슐스키라 보시면 됩니다. 제니퍼 심슨 정책 결정자나 시행자를 위해서, 그러니까 정보가 왜 수집하느냐는 겁니다. 그냥 할 일 없어서 정보기관들이 밥 먹고 하는 게 아니라 정책 결정자와 정책 시행자가 요구하는 그런 정보를 수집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로엔탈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책 결정권자의 필요에 부응하는 지식이 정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어, 모든 첩보, 정보는 모든 첩보에서 출-, 도출되지만은 모든 첩보가 반드시 정보가 될 수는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어, 파라고는 정보의 어떤 지적인 요건을 많이 얘기했습니다. 신뢰도나 의미 내용이 중요하다. 뭐 그냥 쓰레기 모아봤자 아무런 가치가 없다. 리첼슨은 외국과 지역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나 후진국들은 대부분들이 정보기관들이 국내를 활동하지만은 선진국에서는 정보기관이 국내에서 활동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외국과 외국 해외 지역에 자국의 바깥에 벗어난 관련된 비밀스러운 내용들이 정보다. 자국에 있는 내용들을 수집해서 보고하는 게 정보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그동안에 사용하고 있는 그런 데이터, 인포메이션, 인텔리전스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누구나 뭐 초등학생도 요즘 이런 얘기들을 쓰고 있는데요. 어, 데이터가 뭐냐? 데이터는 자료라는 겁니다. 자료. 일반적으로 단순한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냥 길거리에 돌아다니면 보이는 것들, 인터넷이나 네이버에 들어가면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아주 단순한 데이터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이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그럴듯하게 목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수집한 것은 인포메이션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언론사가 어떤 특정한 주제에 대해서 요즘 얘기하는 뭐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사, 탄핵에 대해서 아니면 최순실, 최순실하고 박근혜의 관계에 대해서 이런 내용들 데이터들을 모아가지고 아, 이 사람 두 사람이 밀접하다, 밀접하지 않다. 뭐 박근혜가 대통령이 최순실에게 어떤 명령을 내린 거, 지시를 내린 것 같다. 아니면 최순실이 뭐 어떻게 했다. 이런 얘기하는 것들이 인포메이션이라고 그럽니다. 첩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목적을 가지고, 정책적 목적을 가지고 분석 평가하는 거. 그래서 좋다. 국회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을 할 것인지 아니면 헌법재판소가 어떤 결정을, 의사결정을 내릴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뭔가 박근혜 대통령이 물러나야 되는 것인지 뭔가 정책적 어떤 목적을 가지고 굉장히 가구하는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은 단순하게 첫 번 뉴스에 나오는 것만 계속 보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은 국회의원들이라든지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의 재판, 재판소장들은 자기들이 판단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 우리 일반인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더 상세하고 비밀스러운 내용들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내용들을 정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국가 차원의 정책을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는 학술적 용도, 어, 인포메, 인포메이션은 개인의 특정 목적이나 단체의 특정 목적. 그래서 신문기사나 방송 뉴스, 그 다음 그 정보는 국가정보판단보고서나 각종 정보기관의 보고서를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그래서 이게 아주 뭐 굉장히 단순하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들이. 그렇지만 지금까지 십 년 동안 일, 한 해도 빠짐없이 이 문제가 출제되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데이터와 인포메이션 인텔리전스에 대해서는 어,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가 책에서 설명된 내용들이 그럼 데이터가 뭐냐. 그래서 이천구 년도 십이월, 지금 뭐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 달에 기온이 오늘 굉장히 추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하 몇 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은 이게 누구나 그냥 얘기하는 거죠. 그냥 뭐 길거리에 있는 초등학생도 가서 보면은 수온주 보면 어, 영하 오늘 십 도네, 영하 이십 도네 이런 얘기 하는 겁니다. 그럼 뭐 할 거냐는 거죠. 그건 데이, 자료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언론에서 아침에 와이티엔이나 엠비씨 뉴스를 보면 어, 오늘 영하 십 도인데 작년에 비해서 뭐 삼 도가, 삼 도가 더 춥다라든지 아니면은 작년에 비해서는 따뜻하다든지 이런 얘기하는 것이 첩보입니다. 어, 그래서 따뜻해서 뭐 할 거고 추우면 뭐 하냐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내용을 듣고 아, 오늘 옷을 따뜻하게 입어야 되겠다. 일반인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니면 난방 온도를 올려야 되겠다. 아니면 오늘 야외 활동을 안 해야 되겠다. 이런 판단을 하는 거고. 그럼 국가는 그런 걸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올해 라니냐 현상이 일어나니까 겨울이 굉장히 추울 것이다. 눈도 많이 올 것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그럼 우리나라 국가가 어 연료를 얼마만큼 수입해야 되는지, 그럼 전기 사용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면 석탄 발전소를 얼마만큼 가동할 것인지, 원자력 발전소를 얼마만큼 가동할 것인지, 국가 전체 무역 수지에서 에너지 수입 비중이 얼마나 갈 것인지, 그래서 무역 흑자가 나는지 적자가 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략적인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된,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이 이런 내용을 보지 않다 보니까 어 춥네? 대통령이 아니면은 뭐 각 부처 장관들이 어, 오늘 날씨 추워요. 그래서 오늘 그냥 야외 활동하지 않고 집에서 그냥 좀 쉰다든지 아니면은 뭐, 어, 적당하게 옷 좀 두껍게 입고 야외 활동해야 되겠다든지 이런 얘기하는 것 자체는 뭡니까? 그 사람들은 정책 결정을 할 자세가 안 돼 있다는 거죠. 그 사람들은 그런 자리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정책을 결정하고 대통령이고 장관이라면은 국가 전체적인 측면에서 무슨 이익이 있고 무슨 손해가 있는지, 그래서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은 뭔지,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그런 것을 판단하고 의사결정을 내리고 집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정보가 활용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책 결정자가 정말 좋은 정책을, 국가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결정하기 위해서 필요한 질 좋은 정보는 뭐냐? 그래서 정보의 질적 요건입니다. 적합해야 된다는 거예요. 적합해서. 하, 우리나라가 석탄을 열심히 쓰고 석유를 쓰는데 전혀 관계없는 것들 얘기하면 소용이 없다는 거죠. 갑자기 우리가 뭐 풍력 발전에 가서 대대적인 좋은 거 투자를 해보자. 우리나라 바람이 안 불어요. 풍력 발전소 돌릴 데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풍력 발전에 대한 정보가 필요가 없는 거죠. 석탄 가격이, 국제 석탄 가격이나 석유 가격이나 천연가스 가격이 우리나라에 지금 필요한 가격이지, 터빈의 풍력 발전하는 터빈의 가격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적합성입니다. 필요한 사안에 따라서 관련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된다. 미래를. 과거에 어땠습니다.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과거도 중요합니다. 물론. 그런데 국가 정책의 미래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작년, 작년에 유가가 하락해서 에너지 수입을 줄여가지고 무역 흑자를 많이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전기 가격도 낮았습니다. 그럼 내년에는 어떨 거냐? 이천십칠 년에는요. 이천십팔 년에는 어떻게, 어떻게 될 거냐? 국제 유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래에 예측할 수 있어야 국가 전략은 발전소 짓는 게 하루 이틀에 질 수 있지 않, 없거든요. 보통 발전소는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을 보고 짓는 건데, 원자력 발전소 삼십 년을 보고 짓는 건데, 그 오늘 갑자기 전기 수요가 오래돼서 야 원자력 발전 두 개 짓버리자, 아니면 화력 발전소 한 두 개 더 짓자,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제 유가라든지 석탄 가격이라든지 천연가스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 전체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정보를 가져야 하는 적시성입니다. 적시성. 지금 국민들이 힘들어가지고 전기세가 비싸다고 그러고, 어? 휘발유 가격이 비싸서 차량 운행하기 힘들다고 그러고 트럭 운전하고 행상하는 사람들이 운전하기 힘들다고 그러는데 지금 경유값을 내려줘야 되는데 휘발유값을 내리는데 삼 년 후에 오 년 후에 내리겠다는 자체는 의미가 없는 거죠. 국민들 다 죽어 나서 자빠졌는데 그때 기름값 내려서 무슨 소양이 있겠냐는 거죠. 에이아이가 와가지고 전부 다 수천만 마리의 닭을 매몰하는데 에이아이가 왔을 때 초기에 대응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미국은 어떻게 대응했는지, 일본은 어떻게 대응하는지 거기 내용들에 맞춰야 되는 것이지, 수천 마리 매몰되고 나니까 아 이제 일본은 이렇게 대응해 초동 대응을 잘해서 몇, 몇십만 마리 묶고 끝났다. 미국은 어떻다. 이런 정보 인자서 가져와갖고 방송에 떠들면 무슨 소용이 있냐는 겁니다. 장관들 다 물러나야 된다는 거죠.
적시성입니다. 적시성. 그래서 사후 약방문이라 그럽니다. 죽고 나서 약을 아무리 가지고 소용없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정확성입니다. <laughs> 에이아이 지금 막 난리치고 있는데, 아, 철새를 매년 오는 철새가 수천 년 동안 한반도에 철새가 왔다는 겁니다. 시베리아에서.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삼 년, 몇 년 사이에 에이아이가 철새들이 몰고 와서 철새들만 오면 돼. 그럼 철새들 못 오게 다 죽여버려야죠. 시베리아 가서 철새들 다 죽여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런 정책 결정할 거냐는 거예요. 철새가 물론 뭐 백유능균을 가져왔을 수도 있지만 확산되는 건 인간들이라든지 뭐 다른 그 트럭이 계란 싣고 다니는 트럭이라든지 닭 싣고 나오는 트럭이라든지 아니면 그 계란 양계장에 놀러 갔던 학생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퍼졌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정확하지 않은 정보죠. 철새가 자꾸 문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정확하지 않은 정보로 얘기하니까 대책이 없는 거죠. 대책이. 그래서 지금 정부가 개판이 되는 거예요. 객관성입니다. 객관성. 주관적인 입장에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에이아이 돼가지고 지금 예를 들어 수천만 마리를 매몰시켜갖고 국민들이 굉장히 먹고 살기 힘들어요. 그럼 야당에 유리한가요? 여당에 불리한가요? 즉, 아, 그래서 정부가 대응 못하게 계속 막 받고, 어, 닭 한 이, 삼천만 마리 더 묻어, 묻어버리고 계란 한 판에 만 원이 아니라 한 십만 원까지 올리면은 야당에 유리해서 야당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나요? 아니면 여당이 불리하는가요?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주관적으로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객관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질적 요건, 적합성과 적시성과 정확성과 객관성을 가진 정보들을 생산해서 정책 결정권자에 제공하면은 무슨 효용이 생긴다는 겁니다. 효용. 뭔가를 소비하고 내가 만족을 느껴야 되는 정보를 가지고, 이런 좋은 정보를 가지고 가서, 아, 그래서 국민들한테 먹고 살기 좋게 해주고, 어, 계란도 싸게 먹게 해주고, 닭도 싸게 먹게 해주고, 여러 가지 양계장 닭을 키우는 사람들도 돈을 벌고 전부 다 해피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족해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만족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시간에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어 한, 자, 닭 한, 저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닭 다, 다 묶고 나서 다 끝나고 나서 야, 우리 에이아이 잘못 대응한 것 같아. <laughs> 이런 얘기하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죠? 시간입니다. 내가 필요할 때 가져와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소유입니다. 더 많은 정보가 있는 거죠. 우리는 작년에 한 것처럼 그냥 대충 그냥 어? 방역차 가지고 어, 길거리에 방역차 씌워놓고 그냥 소독약 조금 뿌리고 그냥 돌아다니고 어, 또 닭 몇 마리 죽으면 아, 이 애들이 확산되면 안 되니까 닭 한 그 동네에 있는 모든 닭 갖다 묻어버리고 불 질러버리고. 다른 나라는 그럼 어떻게 대응하냐는 겁니다. 우리나라만 에이아이가 있느냐 아니다는 거죠. 미국에도 발생하고 영국에도 발생하고 프랑스도 독일도 발생하고 불가리아도 발생하고 인도에도 발생하고 어, 태국에도 발생하고 일본에도 발생하고 다 발생합니다. 에이아이가. 근데 어떤 나라는 닭 한, 한 이, 삼천만 원 몇십만 마리 묶고 몇만 마리 묶고 끝나는데 우리나라는 그리고 한 일주일 만에 이주일 만에 다 종료가 되는데 우리나라는 어, 삼천만 마리 이천만 마리를 묶고 한 달 동안 가고 두 달 동안 가고 안 된다는 거죠. 더 많은 정보, 다양한 나라가 뭘 하고 있는지 이런 정보들 더 많이 갖고 와야 소유입니다. 소유. 더 많아야 된다는 거. 한 개보다 두 개, 두 개보다 세 개 있으면은 뭡니까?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대책을 세울 수 있고. 그 다음 통제입니다. 내가 그런 정보를 통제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못 보고. 예를 들어서 여당이 유리해야 되겠다 이거죠. <laughs> 농림부 장관이 아, 여당 후보가 대통령 되는데 도움을 줘야 되겠다. 속된 말로 해가지고 그럴 일이 없겠지만은 그런 그러면은 뭡니까? 야당의 국회의원들이라든지 야당의 대선 후보가 에이아이를 박멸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나 그런 정보를 못 갖게 막아야 된다는 겁니다. 통제용이 통제. 그 다음에 접근입니다. 접근. 누군가가 항상 보고를 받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그 정보를 가져갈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영어로 돼 있다, 일본어로 돼 있다, 독일어로 돼 있다. 그러면 까막눈인데 어? 어? 한글도 겨우 읽는 사람들이, 장관들이, 그런 사람들이 까막눈인데 영어 하나도 모르고 독일어 모르는데 그런 정보를 가지고 에이아이를 무슨 정책을 결정할 수 있겠어요? 예? 접근 허용입니다. 한글로 돼 있어야 되는데 한글로, 영어로 돼 있는 게 아니라, 그죠? 그 다음에 행태입니다. 행태. 내가 읽고 싶은 그런 행태를 했으면 사진이라든지 도표라든지 이런 게 돼 있어야 되는데 삼백 페이지 보고서 갖다 줘요. 그, 야, 당신이 장관이 일, 전체 삼백 페이지 다 읽고 나서 대책을 세워요. 될 수가 없는 거죠. 될 수가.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대통령도 마찬가지, 장관도 마찬가지. 굉장히 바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처럼 할 일이 없는 게 아니고, 그죠? 그래서 이 사람들의 필요한 행태, 맞는 그런 행태에 맞는 그런 보고서를 가져와야 된다는 겁니다.